에이, 난 손오공. 화과산의 원숭이들의 두목이야. 넌 이름이 뭐냐? 어? 음, 아무래도 자기 소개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네. 으차, 아다다다다, 으차, 왜? 이봐, 굉장히 너 힘이 세구나. <laughs> 이쪽이다. 이 녀석 꽤 강해 보이는걸. 이 정도면 마구 겨뤄볼 수 있겠어. 간다. 오라라, 한 방에 뻗어버렸네. 지루해. 엄청 센 놈 어디 없나? 거대한 괴물이나 무서운 요괴라든지 그런 녀석들과 싸우는 몸이 짜릿한 신나는 모험 같은 거 해보고 싶다. 아, 모험이라.